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2021년도 신축년 2월달 우리 용띠 여러분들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용띠 여러분들 2월달은 썩 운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힘든 운도 아니에요. 2월달에 내가 어느 적정선을 지켜서 움직이신다 그러면 크게 해대기보다는 나한테 발전을 줄 수 있고 내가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이런 달이 되겠습니다. 우리 용띠 여러분들 굉장히 포용력도 강하시고 리더십도 굉장히 강하시고 또 일을 추진력 있게 움직이시는데 남다른 배포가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우리 용띠 여러분들이 작은 일보다는 큰 일을 택하다 보니까 어떨 때는 작은 일을 소홀히 해서 내가 손해볼 때가 있습니다. 그만큼 내가 배짱 있게 추진력 있게 움직이면서도 작은 일을 놓치지 말고 잘 추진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22살 우리 용띠분들, 22살 용띠분들 또 나라에 부름받고 군대에 가 계신 분들도 있겠고, 또 제대해서 다시 복학을 기다리시는 분도 있겠고, 또 학업에 열중하시는 분도 있고, 또 취업해서 내가 직장생활 하시는 분도 있겠고, 자기 개발을 하시든가 내가 무엇을 공부를 하시던가 업을 하시든가 2월달 운에는 매사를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한 가지 한 가지씩 계단적으로 움직이시면은 2월달에 내가 성과 있게 움직이실 수 있는 달이지만 내가 급격히 섣부르게 무엇을 실천하려고 무엇을 욕심을 냈다가는 내가 조금 근심을 안고 갈 수가 있기 때문에 2월 달에는 내가 한 가지 두 가지 일을 해결해 가면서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또 직장생활이나 금전을 벌고 계신 분들, 또 취업하고 계신 분들도 사람들의 동요보다는 내 주장대로 움직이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22살 용띠분들 남의 말에 치우치지 말고 급하게 해결하실 생각하지 말고 한 가지씩 조심성 있게 움직이시면 내가 이룰 수 있는 달이지만 내가 욕심을 부렸다가는 조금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2월달 운에는 또 인연의 운도 찾아오고 금전수도 조금 힘들기보다는 내가 금전수도 좀 풀어지려는 운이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22살 용띠분들은 2월달 운에 힘들기보다는 앞으로 전진할 수 있고 내가 나아갈 수 있는 운이 찾아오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노력하면 그 결과가 따라올 수 있는 달입니다. 34살 우리 용띠 여러분들, 34살 용띠 여러분들이 매사 움직이시면서 내 주장대로 하고 내가 직장에 변화를 주고 변동을 주고 움직이시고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내 의견보다는 남의 의견으로 인해서 타인의 운으로 인해서 내가 직장에 변화도 찾아올 수 있고 안진방석이 불편할 수도 있는 운이 들어와요.
내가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도 뭐 금전을 벌고 영업이 성황리에 이루어지기보다는 조금 주춤하는 운세에 들어있고, 직장생활 하시는 분도 괜히 내가 직장을 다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기로에 서 있는, 하던 일에 약간 변화가 줄 수 있고 변동을 줄 수 있는 이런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34살 용띠분들은 새롭게 변화를 주거나 직장에 이직해서 새롭게 직장을 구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다른 업을 추구해 보려고 하시는 분들도 운에서는 좀 답답함이 찾아오기 때문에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 안 주시고 하시던 일을 그냥 마무리 짓고 움직이시는 게 더 편안한 2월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월달에 변화나 변동, 움직임수나 뭐 새롭게 시작을 하거나 뭐 영업에서 아니면 내가 뭐 금전을 버는 운에서 활칵 이루어지기보다는 조금은 주춤하는 운세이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변화 변동수 없이 그냥 편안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34살 용띠분들이 인연의 운, 혼자 계신 분들은 인연의 운이 찾아오지만 기존에 있으신 분들은 약간 다툼이 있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불안정하게 움직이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감정의 기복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연인들하고 내 부부관계하고 이렇게 잘 다스려 갔으면 좋겠습니다. 내 기분대로 이렇게 감정대로 이렇게 움츠렸다가는 괜히 근심을 안을 수 있고 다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46살 용띠분들, 46살 용띠분들은 굉장히 강직하신 분들이 많고 또 배짱 있으신 분들 많고 또 리더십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 많아요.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내가 주가 되는 수고 또 여러 사람 중에서도 내가 으뜸이 돼야 되는 요 46살 용띠분들이 사주대로 내가 사람을 거느리거나 내가 무엇을 일을 추구하고 내가 움직일 때 사람들 때문에 약간 근심 걱정이 찾아올 수 있는 수에 들어있어요. 내가 뭐 직장생활에서 뭐 내 아랫사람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부하 직원이라든지 또 가족이라든지 회사 사람, 가족으로 인해서 내가 근심을 안고 갈 수 있고 그 사람들 때문에 약간의 손실이 찾아오기 때문에 아랫사람들 통솔력을 잘 하셔야 됩니다. 주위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볼 수 있고 나한테 안 좋은 불통이 튈 수 있기 때문에 46살 용띠분들은 내 주위 사람들 관리를 좀 잘 하시고 아랫사람이라든지 내 회사, 내 업장 같은 데서는 내 부하 직원이라든지 내 식구라든지 관리를 좀 잘 하셔야지 괜히 사람 때문에 괜히 금전수로 손해도 따라올 수 있고 내가 불명예스러운 일도 따라올 수 있고 괜히 구설에 힘든 일이 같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기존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도 그래요. 주위에서 괜히 사람 때문에 시끄러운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조금 주위에 사람 관리 좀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46살 용띠분들이 혼자 계신 분들 인연의 운이 금방 찾아오기보다는 조금은 기다리셔야 되고 또 부부관계에서도 크게 왈칵 뭐 힘들기보다는 그래도 원만하게 움직이실 수 있지만 자손으로 약간 근심이 찾아올 수 있고 걱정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자손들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46살 용띠분들이 2월달 운에는 내가 크게 뭐 명예를 얻고 내가 뭐 전진을 하고 금전을 벌고 갈 수 있는 이런 운보다는 사람 때문에 근심을 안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58살 우리 용띠분들, 58살 갑진생분들이 굉장히 성품이 강직하신 분들이 많아요. 고드신 분들이 많아. 하지만 정에 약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58살 용띠분들이 인간풍파 이렇게 부딪히시는 분들이 많아요. 인간관계하면서 굉장히 사람 때문에 베풀었다가 가슴 아픈 사람도 있고 또 사람 때문에 이별을 안고 가면서 지금 힘들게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 58살 용띠분들은 감정의 기복이 굉장히 심한 달이에요. 2월달에 내 감정대로 일처리를 했다가 내가 손해볼 거고, 내가 감정에 휩싸여서 내가 좋은 일을 선심을 베풀었다가도 내가 손해볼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일 해주고도 좋은 소리 못 듣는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감정 조절을 잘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사람으로 인해서 내 마음에 같이 움직여서 동요돼서 사람한테 베풀었다가 내가 크게 베풀고도 좋은 소리 못 듣는 수고 또 사람 때문에 내가 손해를 볼 수 있는 이런 운이 있기 때문에 내 감정의 기복을 잘 다스렸으면 좋겠어요. 2월달 운에는 주위의 사람들, 주위의 인간관계 도 중요하겠지만 내 혼자의 내 안에 요 감정을 잘 다스리고 나면 이 감정 속에서 우러나서 내가 베풀었다가는 손해를 볼 수고 내 감정에서 감정이 또 식어져서 등한시했다간 또 서섭서했다는 또 구설수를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 58살 용띠분들은 자기 감정 관리를 잘 하시면서 사람들하고 일 처리를 할 때 아니면 뭐 사업이나 영업할 때 요 감정 조절을 잘 하셔야 나한테 손해수가 없지, 괜히 내 감정대로 움직였다가는 내가 구설에 또 불이익을 조금 당하실 수 있는 이런 수이기 때문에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58살 용띠분들이 부부간에 약간 불화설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 인연으로도 그렇고 부부간에도 그렇고 굉장히 다툼이라든지 이별이라든지 부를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는 2월달 운이기 때문에 내 인연 하고도 잘 좀 이어져 가시고 내 부부관계에서도 잘 풀어가셔야지 괜히 이 연결고리가 커갔다가는 이별을 부를 수 있는 운이 있기 때문에 부부관계, 인연관계 이거 좀 잘 매듭을 잘 짓고 가셔야지 괜히 뜻하지 않게 이별을 부를 수 있는 이런 운이 있기 때문에 잘 좀 인연하고 부부하고 이렇게 잘 다스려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정 정리를 잘해서 잘 추스리고 가셔야지 그냥 그러려니 하고 놔뒀다가 나중에는 낭패를 보는 수가 있습니다. 70살 우리 용띠분들, 70세 용띠분들이 2월달 운에는 그래도 매사가 좀 풀어지는 수에 들어있어요. 내가 금전에 굴곡이 있던 것도 조금 안정을 찾는 운이고 답답했던 운에서 좀 풀어질 수 있고 또 사람 속에서도 내가 움직이면서도 내 것 찾기가 힘들고 조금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사람 속에서도 이렇게 힘들었던 감정에서도 이것도 모든 게 해결된 데 소리 있고 또 문서의 변화, 변동, 내가 뭐 문서를 잡는 데든지 놓는 데든지 매입, 뭐 매매 운에서도 우리 70세 용띠분들은 따라오는 운이에요. 내 운에서 문서의 변화, 변동수도 있고 금전수도 조금 안정을 찾는 운이고 내가 하는 영업이나 사업에서도 크게 변화 변동수보다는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당신 몸수가 조금 힘들어서 그렇지 매사는 좀 안정되고 풀어지는 운이 들어있어요. 자손으로도 근심이 있던 것도 좀 해결된다는 수에 들어있고 또 좋은 소식도 같이 들을 수 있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당신 몸수들은 조금 힘들게 가고 무겁게 가고 또 지병을 얻을 수 있는 이런 운이 있기 때문에 우리 70세 용띠분들은 내 몸 관리 좀 철저하게 하시고 또 건강관리도 유념하셔서 움직이셔야지 2월달 운에는 매사는 안정되지만 내 몸으로 힘들면 만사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내 몸만 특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용띠분들이 2월달 운에서는 내가 뭐든지 풀어지고 내가 시작을 해서 얻기보다는 앉은 자리에서 내가 가진 걸 잘 다스리고 가셔야지 내가 또 다른 거를 얻으려고 취하고 내가 다른 걸 취작을 해서는 내가 조금 힘들 수 있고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앉은 자리에서요 가진 거를 잘 관리하시고 내가 하고 있는 이 업종을 잘 따독거리고 움직이셔야지 새로운 변화 변동수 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